내가 미쳤지. 여길 제 발로 오냐. 내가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야.
오랜만에 온 내 모교는 달라진 것 하나 없었지만 익숙하면서도 낯설었다.
야, 선생님 없다, 선생님 없다. 일어나, 일어나. 선생님 없어.
야, 우리 잠결 겸 재밌는 얘기나 좀 할까?
그럴까? 그래, 그래, 그래.
무슨 얘기하지? 야, 세연아, 너 좋아하는 애 있어?
아, 뭔 좋아하는 애야. 없어.
있을 것 같은데?
아, 뭐, 없어. 있었으면 진짜 사귀었겠지.
없는 거 맞지?
없어, 진짜. 어?
그래.
없다니까. 아, 됐고, 그냥 그런 얘기 하지 말고 그냥 먹어.
알았어.
야, 맛있으니까 진짜 잠이 안 깬다. 와.
민서야. 원래 졸업할 때 주려 했는데 이제 준다. 나 너 좋아해. 좋아한다고. 야, 내가 너 때문에 무슨 짓까지 했는 줄 아냐? 너랑 같이 학교 가려고 대문 앞에서 1시간 넘게 기다리고 너 독서실에서 올 때까지 너 걱정돼서 한숨도 못 잤어. 얘가 왜 이렇게 늦지? 또 잠들었나? 야, 내 신경은 온통 너였어. 너.
얘네 진짠가 봐.
버스에서 우연히 마주쳤을 때, 같이 콘서트 갔을 때, 그리고 내 생일날 너한테 셔츠 선물 받았을 때, 나 정말 좋아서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 아니, 진짠가 봐. 하루에도 12번 더 보고 싶고, 만나면 그냥 좋았어. 예전부터 얘기하고 싶었는데, 나 너 진짜 좋아. 사랑해. 됐냐, 이 비용신아?
뭐가 돼?
이게 내 소원이라며.
와! <laughs> 야, 깜짝이야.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이 미친놈아. 야, 너도 속았지? 와, 나 이 새끼 이거 완전 선수네, 선수.
어우, 나 진짜 깜빡 속았네, 진짜. 와, 와, 맙소사. 승희야, 나 떨려. 나 너한테 반한 것 같아. 나랑 사귀자. 사랑해. 나도 너 버스 정류장에서도 기다렸고, 독서실에서 기다렸고.
그래.
어?
나랑 이제부터 1일인 거야.
그때의 기억이 나는 건 단순한 내 미련일까? 처음은 장난으로 시작했어도 마지막만큼은 널 진심으로 좋아했는데 우리들의 추억에 깃든 이곳은 이젠 누군가의 추억을 쌓는 자리일 테고 나에겐 추억이란 미련만 가득해져 버린 곳이 되었어. 네가 다시 내게로 돌아온다면 이런 생각을 하기엔 많이 늦었을까? 하지만 난 다시 너와 함께할 수만 있다면 정말 행복할 수 있어.
이곳들은 이상하게도 네 생각만 나게 해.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내가 미친 게 아닐까?
얘는 이렇게 가운데 하고 그다음에 좀 얘 늘씬하게 잡아야 돼.
역시 오지 말걸 그랬나 보네. 네가 이렇게까지 생각날 줄은 몰랐다.
너 어디야?
어? 나 학교인데?
학교는 왜?
아니 그냥 왔어. 아니 그냥 잠깐 생각나서.
세은아,
승희야! 김승희! 너 어디 가?
나 전학 가. 나 전부터 참외 키우고 싶었어.
김승희! 승희야! 가지마!
기억난다. 넌 그렇게 참외를 심으러 떠났지.
세연아, 세연아? 무슨 일 있어?
어? 아니야. 아무 일 없어. 아니 그냥.
그냥 솔직하게 말하자면 난 정말 네가 보고 싶다. 승희야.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시작하면 할게.
그리고 내 생일날 너한테 셔츠 선물 받았을 때 <laughs> 뭔가 이상한데?
자, 간다. 여기 본 상태로 고개를 조금만 좀 조금만 조금만. 그 정도 오케이.
잘 샀는데.
눈웃음 지어보세요. 눈웃음. 눈웃음이에요?
무슨 소리? 난 웃을 때 무슨 소리 안 지어져. 무슨 소리?
저 봐봐, 봐봐. 그렇구만. 다시 해봐.
이거 조심하셨네.
큰일 났다.
오, 니 계속 조금만 해. 자, 은경이 여기 있어. 여기 보고 있잖아. 여기 은경 끝에 봤다가 여기 봤다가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오케이? 간다.
잠깐만.
야, 가지마! 야, 가지마!